누구에게도 알려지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다. 그분께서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그들 손에 죽을 것이다. 그러나 그는 죽임을 당하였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하시면서 제자들을 가르치고 계셨기 때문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분께 묻는 것도 두려워하였다. 그들은 카파르나움에 이르렀다. 예수님께서는 집안에 계실 때 제자들에게 너희는 길에서 무슨 일로 논쟁하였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러나 그들은 입을 열지 않았다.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 하는 문제로 길에서 논쟁하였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자리에 앉으셔서 12 제자를 불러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려면 모든 이의 꼴찌가 되고 모든 이의 종이 되어야 한다. 그러고 나서 어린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신 다음 그를 껴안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셨다. 누구든지 이런 어린이 하나를 내 이름으로 받아들이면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리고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네, 제가 거리미사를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6, 7번 하는 것 같습니다. 삼척까지 포함을 해서. 그래서 좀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대전과 세종을 이렇게 이제 격주로 오가면서 하는데, 올해 인사가 잘 났으면 대전에서 매주, <laughs> 세종에서 매주 하고 싶었습니다만 무산이 됐습니다. 어쨌든 그 거리미사를 통해서 사실은 우리 가톨릭 공동체가 살아날 수 있는 어떤 통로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왜냐하면 토마스 메리 신부님이 그렇게 얘기하시더군요. 우주 활동의 지배 원리가 분화, 주체성, 친교 세 가지라고 합니다. 분화, 분화된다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뻗어나가는 거. 그리고 한편에서는 어떤 주체성을 이렇게 주체성이 있고, 또 하나는 친교 하는데, 우주 폭발과 함께 수십억 도에 달하는 열기 속에 광대한 우주 공간으로 이렇게 분산이 되어 나왔지 않습니까? 생태학자들이 또는 생태신학자들도 이제는 이렇게 인정하는 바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분화, 이 진화는 오늘날도 계속되고 있고 우리들 모두는 그 분화의 결과물인 것이죠.
우주의 두 번째 원리가 주체성 증대의 원리인데 내부의 어떤 정신적 통일성이 증대되어 가고 있다는 것이죠. 주체성, 그러면 이제 이해가 잘 되실 것 같은데, 세 번째 원리가 우주에 존재하는 실체들이 다른 실체와 친교를 맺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 원리가 하느님 창조 질서의 아주 중요한 원리라는 것이죠. 우리 신체를 예로 든다면 우리가 어머니에게로부터 애초에 이렇게 분화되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한 인간으로서 주체성을 가지게 되죠. 이 하나의 인격체가 성장하려면 외부의 어떤 외부와 친교를 통해서 성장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한 인간이 성장하려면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음식도 받아들여야 하고 인격적인 어떤 교류를 가지면서 그 인격이 어떤 성장해 나갑니다. 그러면서 그 인격체도 유지시키고 또 몸도 성장시켜 나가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국천주교 공동체가 약 200여 년 전에 이 땅에 생겨났죠. 분화되어 왔습니다. 한국천주교로서의 어떤 고유한 정체성, 주체성을 지니면서도 세상과의 적극적인 친교를 이루면서 성장해 왔습니다. 특히 1980년을 전후로 해서 한국천주교회는 당시 대단히 혼란했던 세상과 적극적으로 친교를 이루면서 많은 이들이 교회로 교회로 찾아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 80년대를 전후로 급속하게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2000년 즈음부터 우리 교회는 이 우주 활동의 원리 중에 외부 세계와의 친교의 방점을 두기보다는 주체성에 더욱 힘을 기울이기 시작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 결과로 공동체 활력은 사라지고 교회 밖 사회보다 더 고령화되고 보수화되고 심지어는 우경화되기에 이르렀다라고 봅니다. 혹자는 이를 일컬어서 교회의 박물관화, 또 화석화, 또 개인 구복센터화라고 하기도 합니다. 저는 이러한 이 세상과의 접점을 만들어가는 거리미사가 교회와 세상의 친교가 이루어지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여깁니다. 저는 현재 한국교회가 세상과의 친교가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고립되어 있고 분화되어 나가기보다는 조직의 안위가 최우선 과제가 되었고 그리하여서 자신들만의 잔치에 매몰되어 가고 있다라고 느끼곤 합니다. 지금의 교회는 세상과의 친교의 기쁨을 잃고 자신의 몸보신에 가장 큰 관심을 가지고 있는 고독한 어른으로 외롭게 늙어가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에 대해 프란치스코 교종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둥지를 떠나라. 그리고 문 밖으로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라. 그리고 거리로 나가고 경계 지역으로 가고 중심부를 떠나서 주변으로 향하고 가장자리에 머무는 이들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덧붙여서 가장자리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절대로 우리를 찾아오지 못한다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삼척 탈석탄 미사는 그래서 교회인 우리를 가장자리로 이끌어주는 통로 역할을 할 것이고 하고 있고, 또 이 교회를 살리는 교회가 생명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고 나아가 성장할 수 있는 아주 귀한 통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전에서 <laughs> 우리 어린이와 더불어 사무국장 아들내미와 함께 이렇게 찾아뵙게 됐고요. 외부 세력, 외부 세력 하는데 <laughs> 세상에 외부 세력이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 참여하소서 교황님께서 하시는 말씀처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인 이 세상과 점점 고립되어 가고 있는 가톨릭 천주교회를 좀 탈피해서 세상과의 접점을 더 많이 적극적으로 넓혀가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듭니다. 고맙습니다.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진심으로 뉘우치는 저희를 굽어보시어 저희가 바치는 이 제사를 너그러이 받아들이소서. 제 허물을 말끔히 씻어주시고 제 잘못을 깨끗이 없애주소서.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자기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이 신비로운 제사를 정성껏 거행하며 간청하오니 주님의 영광을 위해 봉헌하는 이 제물이 저희 구원에 도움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주님께 올립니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사랑하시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그분을 저희에게 구세주로 보내셨으니 그분께서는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에게서 사람으로 태어나셨나이다. 성자께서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고자 십자가에서 팔을 벌려 백성을 아버지께 모아들이셨으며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저희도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한 목소리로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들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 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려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평화를 빕니다. 여기 하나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를 받아 마시는 저에게
하느님의 어린 양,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 약한 자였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다.
영성체송. 주님의 기적들을 낱낱이 전하오리다. 지극히 높으신 분, 저는 당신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당신 이름 찬미하나이다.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주여 찬미 받으소서.
그리스도의 몸, 몸,
오 주여 귀 기울여 주소서. 어머니 지구의 아픔을
그리스도의 몸,
자녀들의 고통의 신음을
그리스도의 몸,
주여 찬미 받으소서. 오 주여 살펴 바라보소서. 가난한 이들의 고통을 신음하는 생명의 눈물을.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이 거룩한 제사에서 구원의 보증을 받았으니 저희가 실제로 그 구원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파견성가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421번 노래하시겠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나를 따르는 사람들은
어둠 속을 걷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생명의 빛을 얻을 것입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수고하셨습니다.